네, 안녕하세요. 백배풍성텃밭 수박밭입니다. 아, 수박이 아주 폭풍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예, 복수박이 보이고요. 또 망고 수박도 보이고요. 또 애플 수박도 예, 보이고 있습니다. 아, 이것이 애플 수박이죠. 또 이것은 예, 망고 수박입니다. 아, 그리고 이쪽으로 쭉 가게 되면 에, 제가 처음에 애플 수박으로 착각했는데 이것이 망고 수박입니다. 예, 망고 수박이 제일 지금 맏언니로서 예, 폭풍 성장하고 있어서 어, 기대가 되는데요. 아, 여기까지 오지, 오기까지는 이제 어미순 에, 지르기를 하고 또 아들순 두 개, 세 개를 남겨서 여기까지 왔는데 또 첫 열매, 예, 일찍 열린 열매는 이렇게 또 어, 적과를 하기도 했습니다. 어, 오늘은 보면은 지금 아들 곁순이 많이 나오고 또한 덩굴순이 필요 없는 것들이 많이 있어서 어, 제거를 하려고 지금 나왔습니다. 이른 아침이에요. 지금 여덟 시인데요. 아, 그래서 이렇게 어, 보게 되면 예, 덩굴순도 열매 있는 부분은 예, 놔두는 게 낫죠. 딱 견고하게 붙잡아 주니까. 그렇지 않은 덩굴순은 영양에 손실되기 때문에 어, 잘라주는 것이 좋습니다. 예, 덩굴순 이렇게 잘라주는 게 좋고요. 또, 어, 요런, 어, 아들순은 이쪽으로 또 자리를 잘 배치해 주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고요. 이렇게 올라갈 수 있도록. 여기에 지금 열매가 맺혔네요. 예, 어려서 무엇인지 모르지만은, 예, 복수박 같기도 하고요. 또 여기 보게 되면 덩굴순이, 예, 이런 거 쓸데없지 않습니까? 그래서요, 이런 것을, 예, 잘라주는, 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는 이렇게 그물망을 쳐놨습니다. 아, 그물망에 끼어서 어, 또 망고 수박이나 복수박, 애플 수박이 모양이, 모양새가 이상해지는 경우도 있지만 아주 튼튼해서 안전해서 이곳에 올려놨고요. 이제 얘들이 이제 공격 앞으로 할 때가 되어져서 열매도 주렁주렁 맺고 이렇게 또 아들순도 나와서 잘라야 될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잘라줘야 됩니다. 이런 건 불필요한 것들이죠. 그런 작업을 하면 좋겠고요. 여기도 조금, 어, 요거는, 예, 복수박 같아요. 아, 복수박이 애플수박보다 망고수박보다 큰 거 아시죠? 일반 수박 다음에 큰 수박이 복수박인데 물도 많고 맛도 좋고, 에, 어떤 분들은 애플 수박보다도 어, 복수박을 소원하는 분들이 있어서 에, 복수박만 심는 분도 계셔요. 하지만 망고 수박은 여덟 마디째부터 어, 달게 달리게 할 수도 있고요. 아, 저는 워낙 요번에 에, 많이 심어서 서리로 인해서 죽을 것 같아 심어서 좀 이르게 따먹을 생각으로 어, 여섯 마디에도 또 맺히게 했고 그냥 놔두었습니다. 그렇잖아요. 예, 수박이 많으니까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저 많기 때문에 좀 빨리 예, 따먹는 것도 좋은 전략이라고 볼 수가 있고, 또 나머지는 이제 열다섯 마디 또한 스무 마디에서 첫 열매가 열릴 수 있도록 해야 될 것입니다. 어제 이게 일반 수박인데요. 일반 수박을 보니까 어, 세 개가 열렸더라고요. 세 개가. 세 개가 열려서 제가 다 따줬습니다. 왜냐면은 열한 마디, 열다섯 마디에 열렸는데 제가 한 열여덟 마디나 스무 마디 정도에 열리게 하려고 열매를 다 따줬습니다. 이렇게 충실한 열매가 맺혔었어요. 충실한 열매가, 예, 충실한 열매가 맺혔고, 이쪽에서 촬영해 보니까 아, 더 또 보기 좋네요. 그렇죠? 이제 열매가 주렁주렁 맺히는 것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렇죠? 열매 맺을 때, 아, 때가 되니까 이렇게 이제 수박이 폭풍 성장하면서 어, 열매를 맺혀 가니까 너무나 좋고요. 또 여기는 일반 수박은 바닥에서 열매를 맺게 하기 때문에 이렇게 부직포 핀으로 고정을, 예, 고정을 해줬습니다. 제가 고정을 한 대로 어, 얘들이 방향을 설정해서 나가니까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이거 빼가지고 또 이렇게, 예, 고정을 해주고 이런 방법으로 지금, 음, 예, 일반 수박을 유인하고 있고요. 지금 아들순이 세 개인데요. 세 개 나와 있는데, 어, 지금 한 개만 달리게 해서 칠 킬로그램에서, 예, 칠 킬로그램에서 십 킬로그램 정도 무게를 만들까 합니다. 아, 과연 그렇게 될까? 저도, 어, 지금, 예, 관심 있게 보고 있고요. 아, 그래서, 어, 추비로 계분을 주고 또한 복합비료도 주어서 애들이 마음껏 성장할 수 있도록 또 많은 열매를 맺히게 되는데요. 무럭무럭 성장할 수 있는 관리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예, 여기도 덩굴순이 아주 건강하게 잘 나오고 있죠. 불필요한 거기 때문에 제거해주고, 이것도 일반 수박입니다. 일반 수박인데 지금 아들손 두 개로 어, 기르고 있습니다. 아들손 두 개로 꽃도 피었고요. 저 보면은 이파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마디 정도 나왔습니다. 이제 열여섯 마디, 열일곱 마디, 스무 마디 정도에서 어, 열리게 되면 이제 그것을 한 개, 한 개, 에, 수확할 것을 보고 잘 키울 것입니다. 그런 이제 전략도 계획도 가지고 계시겠죠. 그래서 지금 수박이 주렁주렁 어, 달리고 있고요. 어떤 분은 그냥 아들손이 막 다섯 개, 여섯 개 나오도 나는 분, 나온 분, 나던 분이 있어요. 애플 수박 재배하는 분인데 그렇게 해서 주목만 하지만 어떤 것은 주먹보다 작지만은 많이 따먹는다는 거죠. 말 그대로 애플, 사과, 사과 같은 그런 수박. <laughs> 사과 같은 애플 수박이니까 이름 그대로 어, 많이 어, 따는 것이 전략이다. 아, 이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어떤 분은 아들손이 그냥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또 밑에 또 곁순으로 나오는 것도 놔두고요. 이 다음에 또 그 길러서 이 차로 따먹는다고 그런 전략을 가지고 지금 재배하는 분도 있는데, 아, 그것도 아, 지혜로운 방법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애플수박을 재배하게 되면 보통 뭐 이십 개, 삼십 개 나오겠죠. 음, 한 나무에 한 포기에. 아, 지금 벌들이 와서 열심히 수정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수정한 것은 하나도 없어요. 어, 어떤 분들은 수정을 해줘라 하는데, <laughs> 예, 꼭 그런 것만 같지는 않아요. 우리는 이제 수박이 많아서 그런지 몰라도 꽃도 많고 벌들이 오늘은 일벌들이 많이 왔네요. 제 눈에 뭐 두 개, 세 개, 저번에 한 개밖에 없더니만 여기는 또 해바라기 꽃도 있고 해바라기 이렇게 아름답게 텃밭을 조성을 하고 해서 제가 지금 에, 얘들 성장을 시키고 있습니다. 아, 제가 하는 건 없죠. 예, 다 햇볕을 주시는 하나님, 또 제가 또 비 안 올 때는 물은 공급하지만, 예, 그런 것들을 또한 추비도 주고 또 방제 작업도 해서 애들이 건강하게 성장하는 작업을 하고 있고, 지금 벌이 수정 작업을 하고 있네요. <laughs> 너무 이쁘죠? <laughs> 제, 아, 저거 돈 안 주고 그냥 애들 와서, 예, 애들 일하고 있습니다. <laughs> 제가 주는 거 없어요. 너무나 감사하고요. 지금 이렇게 주렁주렁 맺히고 있죠. 이제 예, 주렁주렁 맺히고 있습니다. 아, 굳이 이제 뭐 몇 마디 다 따지지 않고, 어, 지금 대략적으로 제가 에, 다 이제 열다섯 마디, 열 마디 쭉쭉 성장하고 있기 때문에 얘들이 이제 맺히는 대로 어, 놔두고, 또 어떤 거는 바로 뭐 한 뼘도 안 돼서 맺는 것도 있어요. 예, 그런 것은 상태를 보고 좋은 곳을 선정을 해서 어, 끝까지 예, 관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벌들이 더 많이 왔네요. 어, 벌들이 많이 와서 수정 작업을 왕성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만 하더라도 지금 삼십여 포기가 되기 때문에 이제 삼십 개 이상은 무조건 따는 거죠. 따는 건데 이제 복수박이나 애플수박이나 망고수박은 더 딸 수가 있고, 또 일반 수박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일반 수박 이거는 냉해 입었던 거였어요. 근데 회생이 돼 가지고 지금 아들순 세 개로 지금 일반 수박이 전진하고 있습니다. 전진하고 있죠. 힘차게 나가죠. 어, 거름을 충분히 했기 때문에 아주 얘들이 쑥쑥쑥 잘 자라고 있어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고요. 아, 저는 보면은 지금 에, 복수박이 제일 많은 것 같아요. 복수박. 에, 요거는 복수박 같아요. 다 복수박 같아요. 복수박이 제일 많은 것 같고, 왜냐하면 작년에 제가 복수박을 수확을 해서 그 씨앗으로 모종을 했기 때문에, 에, 모든 것, 그 모종대로 심었기 때문에 복수박이 제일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복수박은 보통 일 점 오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까지 가죠. 예, 어떤 건 삼 킬로그램까지 가는 게 있어요. 잘 성장시키게 되면. 그러니까 망고수박 뭐 서너 개 정도의 에, 그 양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애플수박 세네 개 따는 것만큼 한 개가 또 가치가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수박이 지금 잘 자라고 있고, 오늘은 곁순 나오는 거 아들순 제거하고, 그 다음에 또 다닥다닥 붙은 그런 열매도 제거를 하고, 또한 덩굴손도 필요 없는 것을 이렇게 제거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 이렇게 비치게 되면은 이 수박이 성장하는 것이 딱 이제 그림으로 나오는 거죠. 되게 아름답죠. 그리고 이제 위로 올라가서도 성장을 하고, 밑에는 감자를 수확을 했어요. 그래서 예, 수박 옆에 이렇게 지도, 지지대를 세우는 분들은 옆에 감자를 어, 키우는 것이 좋습니다. 예, 이른 봄에 삼월 달에 예, 심지 않습니까? 감자, 감자 심고 옆에 또 지지대 옆에는 또 토마토, 토마토 심었고, 그 다음에 이거는 또 참외, 참외도 지금 여덟 마디 이상 다 나오고 열다섯 마디 이상 다 나왔기 때문에 아들순, 곁순 지르기 하고 있고, 또 오늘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토마토는 이렇게 아주 주렁주렁 달리고 있죠. 이것은 또 방송을 따로 제작을 할까 합니다. 자, 이렇게 여기서 보게 되면 지금 애플수박 크게 보이는 것, 또 복수박 크게 보이는 것, 예, 잘 보이고 있네요. 예, 저기도 망고수박 하나 크게 자리 잡고 있는 것도 보이고요. 오늘도 예, 구독과 좋아요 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복된 하루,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예, 축복합니다. 열매로 어, 열매로 텃밭의 예, 분들의 실력을 알 수가 있는 거죠. <laughs> 텃밭 열매를 그들을 알리라. 열매가 중요합니다. 열매를 맺지 않게 되면은 어, 정말 농사 너무나 어, 힘이 빠지죠. 열매가 주렁주렁 맺히게 되면 아, 그의 농사로 인해서 더욱더 어, 행복하고 또 보람을 느끼게 됩니다. 예, 열매 많이 맺히시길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